자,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대단원 4단원, 그 중에서도 소단원 두 번째, 우리가 만드는 연극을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 깨우기와 함께 대본 만들기를 통해서 희곡의 구성 단계와 희곡의 요소, 그리고 연극을 준비하고 공연하는 과정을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 소속 고운중학교 교사 권승준입니다. 본 영상은 학생 권 선생 유튜브 채널 생생국어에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과서로 182쪽 보시면 되겠어요. 이 182쪽 아래쪽을 보시면 연극을 직접 준비하여 공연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배역을 맡아 연기하면서 작품 속 인물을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고, 그렇죠. 작품 속 인물들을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고 작품의 의미와 가치를 발견할 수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또 어떤 점이 있습니까? 그렇죠. 친구들과 함께 연극 공연을 준비하면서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며 한편의 연극을 완성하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연극을 준비하고 공연하는 과정에서 유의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연극 공연은 여러 사람이 함께하는 과정이므로, 함께하는 작업이므로 서로 협력하여 공연을 준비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어서 184쪽 보시면 되겠습니다. 184쪽을 보시면은, 자, 184쪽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연극을 준비하고 공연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연극은 배우의 연기, 무대 장치, 조명, 음향 등 다양한 요소가 결합된 공연 예술입니다. 연극이라는 거는 배우의 연기, 무대 장치, 조명, 음향 등 다양한 요소가 결합된 공연 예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극을 준비하고 공연하기 위해서는 여러 사람들이 협력해야 하는데, 여러분들이 친구들과 협력하여 연극을 준비하고 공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연극을 준비하고 공연하기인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보셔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연극 공연 과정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야기 구성하기입니다. 이야기 구성하기에서는 먼저 주제 정하기, 그리고 대본 만들기가 있겠죠.
대본 만들기. 다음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극 준비하기입니다. 그랬을 때 역할 정하기, 역할 정하기, 세부 연습하기. 다음 세 번째로 최종 연습하기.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극 공연하기. 그래서 공연하기, 그리고 평가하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밑에 보시면은 이제 주제 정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제 정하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친구들과 함께 공연할 연극의 주제 정해보자. 그래서 뭐 사춘기 청소년이 풋풋한 사랑, 뭐 우리의 꿈, 이런 식으로 연극을 통해 전달하고 싶은 주제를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친구들의 경험이나 생각, 평소 관심사 등을 바탕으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며 관객이 공감할 수 있는 주제를 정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보도록 하죠. 다음 대본 만들기입니다. 자, 대본 만들기. 자, 그래서 대본을 만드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정하는 활동입니다. 여러분들이 대본을 만들 때에는 새로운 이야기를 직접 창작하거나 기존의 문학작품을 각색하는 방법 등이 있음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극의 주제를 효과적으로 드러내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본 만드는 방법, 뭐 새로운 이야기로 대본 창작하기 이런 것들이 있겠고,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중심인물과 주변인물의 특징, 중심인물과 그리고 주변인물의 특징을 상상하여 정리해 나갑니다. 그 다음 이들의 관계를 중심으로 주요 갈등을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등장인물의 성격을 구체화하고 주요 갈등을 만드는 활동입니다. 사건이 중심이 되는 인물과 그 주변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설정하고 연극에서 표현할 각 인물의 특성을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주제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인물들 사이에 어떤 갈등이 필요한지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대본 만들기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본 만들기에서는 등장인물의 성격과 주요 갈등을 만들 때 유의할 점입니다. 그래서 연극에 너무 많은 이들이 등장하면 주제 전달에 방해가 될 수 있으므로 사건 진행에 꼭 필요한 인물을 중심으로 등장인물을 설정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등장인물의 성격뿐 아니라 극중 역할, 다른 인물과의 관계, 외모, 나이, 성별 등도 구체적으로 정해야 합니다. 자, 다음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 대본 만들기에서 아까 뭘 했냐면 요 대본 만들기에서는 우선 대본 만드는 방법 논의하고, 그 다음에 대본 만드는 방법을 논의하고, 그 다음에 등장인물의 성격과 주요 갈등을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뭘 했냐면 인물 이야기를 장면으로 구성하기. 그래서 중심인물의 상황, 중심인물이 겪는 사건 등을 친구들과 이야기해보면서 주요 장면을 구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바로 186쪽입니다. 186쪽 보시면 요게 이제 이야기를 장면으로 구성하기인데, 갈등의 진행과 해결 과정이 잘 드러나도록 주요 장면을 구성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용에 따라 장면의 수를 조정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희곡의 구성 단계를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면 되겠어요. 희곡의 구성 단계는 발단, 전개, 절정, 하강, 대단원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소설 같은 경우에는 어떤가요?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뭐 이런 식으로 되죠. 그래서 이러한 희곡의 구성 단계인 발단, 전개, 절정, 하강, 대단원 요거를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발단 같은 경우에는 이야기 배경, 등장인물이 드러나고 사건이 실마리가 제시되는데, 전개 같은 경우에는 사건이 더 복잡해지면서 갈등이 생기죠. 그 다음에 절정 같은 경우에는 갈등이 최고조에 이르고, 하강 같은 경우에는 갈등 해결의 기미가 보이며 결말을 향해 나아갑니다. 끝으로 대단원에서는 갈등과 대립이 사라지고 사건이 해결되죠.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소설의 구성 단계와는 비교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이 대본 만들기 단계에서 계속 뭘 보셔야 되냐면 장면 속 연극 요소 살리기. 그래서 앞에서 구성한 주요 장면 중 하나를 선택하고 연극의 요소를 구체적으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후 다른 장면도 연극의 요소를 살려서 구체적으로 표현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에서 구성한 각 장면을 대본으로 만들기 위해 등장인물, 장소, 배경, 장면에 어울리는 소리, 그 다음에 등장인물의 동선, 그리고 말과 행동, 이런 것들을, 이런 연극 요소를 구체적으로 설정하는 활동입니다. 연극 요소를 구체적으로 설정하는 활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 장면의 중심 내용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연극의 요소를 구체적으로 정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면 장면이라든가 등장인물, 뭐 점순이와 순돌이, 장소, 순돌이네 집 앞마당 이런 게 잘 나와 있죠. 그래서 장면에 어울리는 소리, 등장인물의 동선, 등장인물의 말과 행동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설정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보도록 하죠. 장면을 대본으로 만들기. 장면을 대본으로 만들기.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극의 요소를 살려서 대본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친구들과 논의하면서 등장인물, 사건, 공간 등을 정리하고 이와 함께 소품과 효과음 등도 구체적으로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뭘 조심하시면 되냐면 이 장면을 대본으로 만들기는 188쪽인데 대본 작성 시 유의할 점. 대본 작성 시 유의할 점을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막이 오르기 전에 필요한 무대 장치, 인물, 배경 등을 설정하며 해설을 작성하자. 또 뭐가 있을까요? 무대 장치, 인물, 배경 등을 설정하며 해설을 작성하자. 또 두 번째, 인물의 특징, 개성, 인물 간의 갈등이 분명하게 드러나도록 대사를 작성하자. 다음 세 번째 보겠습니다. 인물의 말투, 표정, 동작과 무대 장치, 조명, 음향, 배우들의 등장과 퇴장, 이런 것들을 고려하며 지시문을 작성하자. 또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그쵸. 네 번째 보시면은 무대나 관객 등의 실제 공연 상황을 고려하여 대본을 작성하자. 끝으로 연극의 공연 시간을 고려하여 대본을 적절한 길이로 작성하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작성하실 때 또 뭘 보시면 되냐면 희곡의 요소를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 희곡의 요소. 그래서 희곡의 요소에는 해설, 대사, 지시문이 있습니다. 해설 같은 경우에는 시간적, 공간적 배경, 등장인물, 무대 장치 등을 설명하고 대사는 등장인물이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지시문은 등장인물의 행동이나 말투, 무대 장치나 음향효과 등을 지시하고 설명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역할 정하기입니다. 역할 정하기. 그래서 190쪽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역할 정하기에서 보시면 연극을 전체적으로 조정할 수 있는 연출, 대본을 보강하고 수정할 작가 등 공연에 필요한 역할을 정하여 친구들과 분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 190쪽을 보시면 배우의 역할들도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 알 수 있죠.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자신이 연기할 인물 이해하기, 뭐 대본 연습하기, 무대 장치 준비하기, 조명 준비하기, 배경음악 준비하기, 음향 준비하기, 그 다음에 의상과 분장 준비하기, 소품 준비하기. 그래서 이 안에 세부적으로 보시면은 자신이 연기할 인물 이야기 안에서도 뭐 등장인물의 성격 분석하기, 그리고 등장인물의 역할을 장면에 따라 정리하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쭉쭉 역할 정하기에 따라서 세부적으로 이런 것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바탕으로 이제 세부 연습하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191쪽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안에 있는 세부적인 뭐 예를 들면 배경음악 준비하기에서는 등장인물의 감정, 장면의 내용과 분위기에 맞는 음악 준비하기, 이런 것들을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요 모든 세부적인 내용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부 연습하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아까도 잠깐 언급했는데 연극이라는 것은, 연극은 다양한 분야가 한데 어우러진 종합예술이다. 종합예술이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고려하면서 역할을 맡은 친구들과도 충분히 논의하며 대본을 수정하거나 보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세부적으로 연습해 보시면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장면 1, 2, 3 이런 게 있는데 뭐 장면 3에서는 뭐 장면 3, 뭐 여기를 뭐 장면 2로 해볼 수도 있죠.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지아가 자책하는 지아의 심리가 잘 드러나도록 표정과 행동을 섬세하게 연기함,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끝으로 192쪽입니다. 여러분들 최종 연습하기예요. 그래서 192쪽 보시면은 최종 연습하기. 그래서 발표 장소에서 실제와 같이 연습해 보면서 수정하거나 보완해야 할 부분이 있는지 확인해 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연기, 그리고 무대 장치, 조명, 그리고 배경음악, 음향, 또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의상, 분장, 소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연기에서는 대사를 숙지하고 정확한 발음으로 전달하는가, 동작 연기와 동선이 자연스러운가, 입장과 퇴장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가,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점검하시면서 최종적으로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세부적인 내용도 꼭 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193쪽 보겠습니다. 공연하기. 이제 193페이지. 그래서 공연하기. 그 다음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후에는 평가하기도 있겠죠. 그래서 연극의 준비 과정과 공연 결과, 이거를 평가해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잘된 점, 개선할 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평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극을 공연하는 과정에 대해서 함께 보시면 되겠는데, 연극을 공연하는 과정. 그래서 연극을 공연하는 과정은 이야기 구성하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주제 정하기. 그래서 연극에서 전달하고 싶은 내용을 결정합니다. 또 뭐가 있습니까? 그쵸. 그 다음에 대본 만들기. 대본 만들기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대본 만드는 방법 논의하기, 새로운 이야기를 담은 대본 창작하기, 그 다음에 기존의 문학작품 각색하기 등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등장인물의 성격과 주요 갈등을 만들고 이야기를 장면으로 구성하기, 또 장면 속 연극 요소를 살려 장면을 대본으로 만들기. 이런 것들이 이제 이야기 구성하기에서 주제 정하기 다음 대본 만들기에 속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연극 준비하기입니다. 연극 준비하기에서는 일단 역할 정하기. 역할 정하기에서는 그렇죠. 연기, 무대 장치와 조명, 배경음악과 음향, 의상과 분장, 소품 등 각자 연극 공연에서 맡을 역할을 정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어떻습니까? 세부 연습하기. 세부 연습하기는 각자 맡은 역할에 따라 장면별로 세부 연습을 진행합니다. 또 다음으로 뭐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최종 연습하기. 최종 연습하기 같은 경우에는 공연에 앞서 최종 연습을 하며 준비한 내용을 점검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보면 연극 공연하기. 그래서 공연하기 같은 경우에는 준비한 연극을 공연한다. 그 다음 평가하기 같은 경우에는 연극을 준비하고 공연하는 과정에서의 잘된 점과 개선할 점 등을 생각해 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연극을 공연하는 과정을 함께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4-2단원 우리가 만드는 연극의 생각 깨우기와 함께 대본 만들기도 실제로 함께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희곡의 구성 요소와 이런 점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것으로 수업 마치겠습니다. 저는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 소속 고운중학교 교사 권승준이었습니다. 본 영상은 학생 권선생 유튜브 채널 생생국어에서 보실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착하면 반드시 손을 씻도록.